힘차게 올라가고 있는 나스닥, 코스피에 비해 여전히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비트코인. 금리가 인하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락세를 보여주는 비트코인을 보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인디언 기우제를 지내는 게 아닌 방향성과 상관없이 공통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포인트를 이 영상을 통해 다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방송 순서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비트코인 매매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시나리오가 몇 개가 나눠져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시나리오는 74K 최고의 시나리오 관점과, 그리고 두 번째로 107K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이 두 가지를 열어두고 이 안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공통 구간을 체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74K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고 80K에서 지금 옆으로 밀면서 매물대를 만들고 있지만 폭등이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테더와 비트코인 이 상관관계를 좀 다뤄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한화 15억이죠. 상금이 굉장히 큰데요. 비트겟 현재 세계팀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대회 공지를 할 거고요. 세 번째로 500% 프로젝트 공지가 진행이 되고 영상이 마무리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던 74K 관점부터 분석을 시작하도록 할 테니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고 있는 비트코인 차트는요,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74K가 왜 중요한지부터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74K가 사람들은 지금 현재 이 차트가 내려온 거에만 지금 포커싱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걸 한번 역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하단 부분 보시면 이 라인 보이실 거예요. 이 74K부터 48K까지 이 안에 만들었던 매물대가 보이실 건데, 이 매물대는 비트코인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역대급 매물대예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80K까지 하락을 하고 난 이후에 지금 옆으로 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세력이라고 생각을 하면 숏 포지션으로 수익을 보겠다라고 하는 거면 지금 이미 고점 대비 지금 굉장히 많은 퍼센티지를 내렸거든요. 38% 정도 가까이 내렸으니까 거진 반타작 난 거예요, 비트코인이. 근데 잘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낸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이미 이만큼 내렸는데 여기에서 이 매물대 하단을 뚫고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쉬울까요? 과연? 이 매물대를 뚫고 내려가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여기서 오히려 추세가 반전이 돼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을까요? 저는 당연히 이 노란 색깔 그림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올리기가 훨씬 쉬울 거예요, 내리는 것보다. 이렇게 하단에 매물대가 그득그득한 걸 뚫고 내려가지고 내려간다라는 건 거의 없어요. 이런 매물대를 뚫고 일자로 내려가는 건 재료가 터져야 돼요. 뭐 전쟁이라든지 FTX 폭락이나 루나 폭락 이런 사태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런 매물대를 뚫고 내려간다라고 하는 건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74K가 왜 중요한 건지 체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 라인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48K인데요. 비트코인 ETF 승인이 됐던 날이에요. 근데 호재 소멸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별로 안 빠져 보이는데 이때가 비트코인 11일 동안 22%를 마이너스가 났거든요. 22%면 굉장히 많은 퍼센티지인데 굉장히 빠르게 내렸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사람들이 이제 절망에 빠지니까 역대급 반등이 시작이 됐는데 이때 비트코인이 92%를 오르면서 완전 축제가 벌어졌죠. 근데 그 축제를 벌어지면서 사람들이 여기 구간에서 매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이 상승을 비웃기라도 하듯 굉장히 많은 하락이 시작이 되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74K가 굉장히 큰 매물대라는 건데 이런 매물대를 뚫었었을 때 이때 어떤 현상이 있었냐? 재료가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사서 올린 거거든요, 세력들이. 그러고 나니까 이제 비트코인이 급반등을 하면서 다시 재차 올라갔는데 이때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이 임펄스 형태로 차트가 올라갔어요. 1, 2, 3, 4, 5 파동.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금액이 올라가져 있는데 RSI를 보면 날봉 RSI가 명확하게 하락 divergence가 컨펌이 난 모습을 여러분들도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난 이후에 차트가 몇 프로 빠졌냐면 고점 대비 32%를 뺐어요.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상승장 끝났다, 하락장 시작이다 라고 했는데 어디 구간에 정확히 지지를 받았냐? 이 74K, 74K, 74K 여기에서도 추세가 전환이 되면 차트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합니다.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잘 보시길 바랄게요. 여기 구간이 지금 보면 이 80K가 굉장히 빠르게 빠져있는 모습 확인이 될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날봉 RSI를 봤을 때 차트가 이미 과매도권으로 들어와 있는 모습이 여러분들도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 얘기는 차트가 여기 구간에서 하방으로 내려온다 라고 한다라고 하면 금액은 빠지는데 RSI가 상승 divergence가 아마 걸릴 확률이 매우 높아 보여요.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이 하락이 끝나고 이거에 걸맞는 반등 파동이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 신고가를 뚫는 가능성도 있는데 이 신고가를 뚫었었을 때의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왜 74K를 찍는다라고 하면 방향성과 상관없이 무조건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과거 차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2021년도 ending diagonal 자리예요. 이때도 똑같았어요. 보시면 금액이 두 번에 걸쳐서 올라갔죠. 근데 RSI를 보면 두 번에 걸쳐서 더블 하락 divergence가 컨펌이 났습니다. 이 ending diagonal은 파동의 끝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 고점 대비 비트코인이 56%를 뺐어요. 지금보다 더 큰 하락이죠. 그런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어떻게 추세 전환이 됐냐. 여기도 보시면 이거를 W, X, Y, X, Z 이 복합 조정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근데 이 카운팅만 보면 이건 impulse로 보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반등을 하면 이거 올라온 게 ABC 반등이고 이때 당시에 다시 한번 535로 하락을 한다. 이 관점이 대부분이었어요. 엘리어트 파동 보는 사람들은. 근데 이 관점이 틀렸고 고점을 다시 한번 갱신을 했죠. 그 얘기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여기 복합조정 나왔던 형태가 지금 현재 차트랑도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74K를 찍게 되면 여기도 복합조정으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단순히 카운팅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전에 있던 하락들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여기 보시면 109부터 74까지 나왔던 하락, 그리고 74부터 48까지 나왔던 하락, 이 하락보다 여기 지금 현재 하락이 훨씬 가팔라요. 가파르다고요. 내려오는 속도 자체가 비교가 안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매물대를 쌓지 않고 내려오는 이런 하락 같은 경우에선 이 분석이 틀린다고 하더라도 V자 반등이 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V자 반등이. 그 정확한 예시가 뭐냐면 프레임은 작지만 여기로 비유해 드릴게요. 보시면 이때도 금리 발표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갔다가 그 인하가 이제 안 되고 동결나면서 이때 실망 매물 쏟아지면서 48K 찍으면서 이때 청산금액 장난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일자로 빠진 건 일자로 V자로 되돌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원하는 건 이런 공통 반등 구간을 찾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체크 포인트가 제가 봤었을 땐 여기 48K가 내려온다라고 하면 도망칠 게 아니라 근거가 쏟아집니다. 일단 하나씩 근거를 정리를 해드리면 가격 조정이 이제 WX 복합 조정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날봉 상승 divergence 걸릴 확률 높고요. 그리고 세 번째, 매물대 있고요. 그리고 4번 손익비가 말이 안 돼요. 야, 뭔 얘기냐면 차트가 일자로 계속해서 하락하는 건 없어요. 여기 구간에서 이게 만약에 여기 구간이 이게 한 추세가 결국 종료가 된 거고 이게 반등 파동이고 이게 A 파동이고 B 파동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C 파동을 내려가면서 58K를 찍는 확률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 구간에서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 못해도 이 107라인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되면 no leverage 45%예요. 이러면 기대 수익값 한 번 포지션으로 450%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가 74K예요. 이렇게 나오면 차트가 진짜 쉬워져요. 너무 쉬워진다고요. 여기 구간에서 롱 포지션 매수한 거 첫 번째 매물대에서 항상 했듯이 공통적으로 반익절하고 여기 107K 구간 오면 여기 구간에서는 롱 포지션 한 번 더 반익절을 하면서 숏 포지션까지 열어두는 거죠. 왜? 이게 만약에 C파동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하락도 챙겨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만약에 복합조정으로 마무리가 된 거면 어쨌든 여기 있던 롱 물량 같은 경우는 126K 신고가 넘을 때까지 홀딩하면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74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비트코인 역대급 최저점에서 롱을 잡은 사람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나오면 차트가 너무 쉬워집니다. 이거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영상을 다시 한번 돌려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최악의 시나리오를 한번 열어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 차트가 지금 이 고점 126부터 80까지 만들어진 시간이 46일 걸렸습니다. 하락 퍼센티지가 몇 프로냐면 거진 36% 빠졌어요. 이 36%를 빠지는데 두 달도 걸리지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이 하락세가. 근데 이런 큰 프레임에서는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divergence를 형성을 하고 금액은 빠지는데 RSI가 올라가면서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나면서 올라갈 자리가 많지, 그냥 이런 식으로 일자로 그냥 푹 찍고 올라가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게 차트가 만약에 일자로 올라가서 107까지 올라가는 만약에 그림이 나온다. 예를 들어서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A 파동이고 B 파동 하락이 나온 거고 C 파동으로 올라가서 107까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 라고 한다라고 하면 저는 이 라인에서 107에서 풀 숏을 칠 겁니다. 풀 숏을 칠 거예요. 왜냐면 이게 이 상승은 진짜 126K 신고가를 넘는 찐 상승이 아니라 이 하락에 대한 걸맞는 반등이 나온 거고, 이렇게 되면 74K 관점이 폐기가 되고요. 못해도 최소 58까지는 빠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A 파동이고 B 파동이고 C 파동으로 내려가면서 58K까지 찍는 이런 조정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어찌됐든 126K 신고가는 무조건 뚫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74K를 찍고 한 방에 뚫느냐, 아니면 이게 반등이고 사람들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이 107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런 하락이 나오잖아요. 이러면 열에 9명은 다 털릴 거예요. 못 버텨요 이거 사람들. 기간적으로도 굉장히 길어지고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깊게 빠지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마 못 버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열어는 둬야 돼요. 지금 차트가 이 107까지 올라온다라고 하면 차트가 굉장히 좀 복잡해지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제가 제일 바라는 시나리오는 뭐냐면, 저는 지금 현재 숏 포지션이 들어가 있어요. 왜 들어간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면 여기 구간이 지금 5분봉인데 여기 고점을 찍고 차트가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지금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 올라온 형태가 지금 보면 이렇게 ending diagonal 형태로 보여요. 이 ending diagonal이란 파동의 끝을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락에 걸맞는 반등 파동이 나온 거고 이제 C파동 하락이 나올 차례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관점이 틀린다. 그럼 여기 ending diagonal인데 이 ending diagonal이 틀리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양로스를 치고 추격 롱도 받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이 채널이 74를 안 찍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거예요 아마. 여기 구간에서 그럼 못해도 채널 상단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만약에 이게 ending diagonal 손절이 나간다라고 하면 추격 롱을 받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추격 롱을 받으면 최소 못해도 이 채널 상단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채널 상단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 라인이 99 라인이거든요. 여기 보이실 거예요. 이 라인까지는 채널 상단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추격 롱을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제가 봤었을 때 아마 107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약조정은 받겠지만 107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먹을 구간이 작은 건 아니긴 하지만 차트가 굉장히 조금 어려워집니다. 어려워져요. 그래서 지금 제일 바라는 건 1번 시나리오처럼 74K를 찍고 차트가 반등을 하는 그림을 제일 바라고는 있어요. 어찌됐든. 근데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그런 걸 다 떠나서 저희는 수익을 봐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현재 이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에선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이냐. 지금 여기 고점 부근에 숏을 받아놨어요. 못하더라도 여기 85K까지는 들고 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못하더라도 이 라인까지는. 이게 하락 C파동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면 어찌됐든 이 숏 포지션도 레버리지 5배로 받긴 했지만 수익을 보면 25% 정도 기대 수익 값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레버리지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에 트레이딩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500% 프로젝트와 선물방 그리고 오늘 현물방에도 공유를 드렸어요. 보여드릴게요. 그만큼 중요한 자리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린 거예요. 지금 현물방에도 11,336분 들어와 있고 당연히 500% 프로젝트 선물 트레이딩방엔 당연히 공유 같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를 10배로 트레이딩을 하지 않고 5배로 트레이딩을 했던 것도 이유를 말씀드렸죠. 올라오면 10배로 추가 받을 거라고. 스탑 로스도 당연히 걸어놨고 차분하게 그냥 지켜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에서는 내려온다라고 하면 85 부근에서 반익절을 하고, 그리고 혹시 몰라요. 이 채널이 보시면 이 채널이 살아있는 거고 107K 구간 관점이 살아있는다라고 하면 여기 구간에서 hedging long도 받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채널 살짝 overshoot 나면서 C파동이 올라가면서 이대로 107까지 그냥 올라가 버릴 가능성도 열어놨기 때문에 이 하단 구간에서 롱도 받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롱 포지션이 손절이 나면 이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74K까지 들고 갈 거예요. 그러면 수익이 굉장히 커지겠죠. 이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레버리지 5배로 트레이딩을 했지만 74까지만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그럼 레버리지 5배라고 하더라도 85%의 기대 수익 값이 나오는 자리니까. 그래서 이거를 좀 차분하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고, 오늘 자리가 제일 중요해요. 이 방향성이 갈리는 자리라서. 그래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영상을 정말 다시 한번 돌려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테더와 비트코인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단 비트코인 날봉 차트고요. 제가 74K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건 입이 아프게 앞에서도 이야기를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차트가 내려온다라고 하면 도망칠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테더와 비트코인은 반대로 가요. 그럼 지금 테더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비트코인이 반등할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테더는 오히려 반대예요. 반대. 지금 올라온 이 파동 자체가 쟤는 임펄스 파동으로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날봉상 봤었을 때 이 테더 차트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보시면 RSI가 날봉상 과매도권으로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차트가 여기에서 횡보를 하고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 이 매물대, 이전에 꺾였던 이 매물대랑 겹치면서 금액이 올라가는데 RSI가 하락 divergence가 걸리면서 테더가 꺾일 자리가 보입니다. 그럼 테더랑 비트코인이랑 반대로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하락했던 이 시간 대비 반등했던 시간도 굉장히 길었어요.
그래서 이거에 걸맞는 하락이 나와서 C파동으로 내려간다라고 하면 차트가 이제 내려가는 거죠. 테더도 A파동 끝난 거고 B파동 끝난 거고 C파동으로 내려간다라고 하면 테더가 꺾이면 당연히 이제 그 자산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이제 비트코인이나 주식이나 나스닥으로 가겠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지금 테더가 이제 오늘 조금 이제 그 전보다 테더 시세가 조금 잡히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마 반등 한번 한다라고 하면 아, 테더가 이제 고금리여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가는구나, 이게 아니라 비트코인이랑 이제 역방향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고 전 트레이딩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테더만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이 보면 나쁘지 않은 지표이기 때문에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나쁘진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비트코인과 테더가 지금 현재 반대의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 이런 그림이 흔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 74K가 내려온다라고 하면 오히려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었을 때 장기적으로 홀딩을 해볼 만한 근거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한화 15억 지금 현재 비트겟 세계팀전에 대해서 또 공지가 나갈 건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팀전입니다. 일단 한화 15억이에요. 굉장히 상금풀이 크죠. 그리고 팀전 상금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1등은 4.5억, 2등은 2억, 3등 팀은 1.5억, 4등부터 10등은 7억에 대해서 분배가 예정이 될 거고요. 대회 기간은 1월 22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참가금이 세지가 않아요. 참가금이 100달러입니다. 100달러인데 팀전 상금이 이렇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개인전에 대한 설명도 드릴게요. 개인전 상금은 한화로 6,400만 원입니다. 1등분은 롤렉스, 2등분은 포시즌 호텔 이용권, 하나 한 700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그리고 3등 15g 골드바, 4등부터 10등까지는 500테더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금액 대비 굉장히 이제 참가금 대비 상금풀이 굉장히 큰 대회이고 당연히 목표는 1등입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과 이번 연말 1월 22일까지 해서 아마 저는 뭐 어디 나가지도 않으니까 그냥 차트에 그냥 집중해서 차트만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결과 가져가서 구독자님들과 웃으면서 이 대회 마무리할 수 있게 준비하고 있고요. 이 신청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제가 항상 영상이 끝나면 이렇게 고정 댓글을 남겨드려요. 이제 그 팀전 참가하시고 싶은 분들은 휴대폰 텔레그램 키시고 여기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매니저님께서 응대를 하실 건데 매니저님에게 세계대회 신청이다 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500% 프로젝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휴대폰, 텔레그램, 이제 정다운 매니저 500% 프로젝트 신청하기 누르시면 되고요. 이 500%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시드를 5배 늘리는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많은 분들께서 지금 현재 참가를 하시고 계세요. 보시면 구독자분 240분께서 500% 프로젝트 참여를 하고 계시고요. 현물방에는 11,336분이 들어와 계시고요. 선물방에는 1,093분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2026년 여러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와 분석으로 인사드리기 위해서 많은 걸 좀 준비하고 있어요. 네이버 카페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좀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잘 보셔서 항상 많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저 자신을 갈고 닦아서 노력 많이 하겠다라는 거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요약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요약입니다. 지금 들고 있는 숏 포지션은 85K 반익절 이후 74K까지 가져갈 예정. 숏 포지션이 로스가 나가면 반대로 추격 롱탈 생각 107K 상승 관점. 74K 내려오면 도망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풀 매수 예정. 하락하는 거에만 초점을 맞추지 말고 어디 구간에서 명확한 공통 반등이 나오는지 집중하고 트레이딩하자. 오늘의 영상 요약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얼마 남지 않은 2025년 잘 마무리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지금 포지션 있는 것만큼 텔레그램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